타인보다 자기 자신을 먼저 배려해야 하는 이유. 우리는 살면서 이웃을 사랑하라거나 타인을 배려하라는 말을 자주 듣는다. 그런데 만약 타인을 배려하는 것과 자신을 배려하는 것 중 하나를 골라야 한다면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 타인을 먼저 배려해야 할까? 자기를 먼저 배려해야 할까? 프랑스 철학자 미셸 푸코는 타인보다 자신을 먼저 배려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왜 그런지 먼저 그 이유를 들어보자.
자기를 배려하기 이전에 타인을 배려해서는 안 된다. 자기와 자기의 관계는 자기와 타인의 관계보다 존재론적으로 우선하기 때문에 도덕적으로도 우선한다. 미셸 푸코.
타인과 더불어 사는 사회에서 타인을 위하고 배려하는 태도는 매우 중요하다. 하지만 푸코는 타인에 대한 배려에 앞서 자기 자신을 먼저 배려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왜냐하면 타인보다 자신이 존재론적으로 우선하기 때문이다. 또한 그렇기 때문에 도덕적으로도 우선한다. 푸코의 주장이 너무 이기적인 태도라고 비난하고 싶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평소 자신을 배려하지 않는 사람은 타인을 배려할 수 없다. 누군가를 도와주고 보살펴주는 배려는 태도의 문제가 아니라 능력의 문제다. 평소 자신을 배려하지 않으면 진정으로 타인을 배려할 만큼의 능력을 갖추지 못하고 만다. 평소 자기 자신을 충분히 배려한 사람은 능력을 잘 갖추어 차후에 타인에 대한 배려를 더 많이 할 수 있다. 자신을 사랑하고 배려하는 사람만이 타인을 배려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
본 영상의 내용은 이호건 작가의 채우고 비우고 단단해지는 시간들에서 발췌하였습니다.